이십칠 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오늘은 교재와 부록자료, 스티커, 펜과 할핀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속담 맞히기 게임을 해보아요. 여기 속담 카드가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줄에 있는 속담 카드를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뒤집어 보세요. 나오는 글자를 보면서 속담을 맞춰볼게요. 한 명씩 뒤집어 볼 때 그 단어를 보고 속담을 맞춰보세요. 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 자에게 참는 뭘까요? 한 번 더. 어. 자, 맞출 수 있을까요? 네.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 이런 속담 같아요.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속담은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 라는 속담이에요. 참는 것은 오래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것은 어려워요? 쉬워요? 그래요. 쉽지 않아요. 우리 두 번째 속담 카드를 보고 이번에도 한 명씩 카드를 뒤집어 나오는 글자를 보면서 속담을 맞춰주세요. 선생님도 뒤집어 볼게요. 열매는 음, 어, 인내는. 자, 친구들을 맞출 수 있을까요? 어, 선생님은 인내는 어, 쓰고 열매는 달다. 이런 속담 같아요. 한번 만나볼게요. 쓰고 어, 달다. 그래요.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라는 속담이에요. 인내가 무슨 뜻일까요? 그래요. 인내는 오래 참는 거예요. 인내는 어려운가요? 쉬운가요? 네, 쉽지 않아요. 여러분은 오래 참을 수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오래 참고 계세요. 무엇을 참으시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봐요. 말씀으로 성품 세우기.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고 아멘해요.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성품 배우기 활동이에요. 왜 하나님은 오래 참고 계실까요? 짝과 함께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서 확인해 봐요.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를 짓고 있는 그림이에요. 한 명의 친구가 질문을 읽어주세요. 왜 하나님은 노아에게 오랜 시간 배를 만들게 하셨을까? 우리 짝이 대답해 보세요. 친구의 대답이 맞는지 부록에 스티커를 붙이고 읽어보세요. 선생님도 붙여볼게요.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거야. 노아는 배를 만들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사람들에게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셨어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셨어요. 이번에는 답을 했던 학생이 질문을 읽어보세요. 왜 예수님은 아직도 재림하지 않으실까? 짝이 대답해 보세요. 친구의 대답이 맞는지 부록에 스티커를 붙이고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기다려주신 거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지 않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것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회개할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세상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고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직도 죄가 가득해요. 이 질문을 읽어볼까요? 왜 하나님은 지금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두실까? 짝이 대답해 보세요. 그 답이 맞는지 부록에 스티커를 붙이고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거야. 그래요. 하나님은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처럼 여기시며 우리가 회개하기까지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오래 참아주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나요? 우리 성품의 뜻을 같이 읽어보아요. 오래 참음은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회개하기를 오래 참고 기다려주세요. 성품 잘하기 활동이에요. 우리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우리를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시계를 완성하여 감사 편지를 쓰고 소리내어 고백해요. 부록에서 시계 모양을 뜯어주세요. 시계 안쪽에 감사 편지를 따라 쓰며 완성해 볼 거예요. 시계 안쪽에 감사 편지를 따라 쓰고 완성해 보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회개할 때까지 오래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무섭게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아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이 시계에 무엇인가가 빠져 있어요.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맞아요. 시간을 가리키는 시침과 몇 분인지를 알려주는 분침이 있어야 해요. 부록에 시침과 분침을 할핀을 이용하여 시계 가운데에 끼워주세요. 우리 시침, 분침에 무엇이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시침을 읽어봐요. 시침은 짧은 바늘이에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아요. 우리 분침에 있는 내용도 읽어볼까요? 긴 바늘이에요. 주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사람의 눈에는 길게 보이는 시간이 하나님 편에서는 짧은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심판하신다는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인데 하나님은 모두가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시계의 이름을 정하고 뒷면에 시계의 이름을 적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시계 이름을 정하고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오래 참음의 시계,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계, 혹은 자기 이름을 쓴 시계, 또 교회 시계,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시계 이름을 한번 적어보세요. 오래 참음의 시계 이렇게 적었어요. 친구들은 만든 시계를 집에 잘 보이는 곳에 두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나를 오래 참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를 바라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닮기 기도문을 함께 읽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회개하기까지 오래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십칠 과 성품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방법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생각하기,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기억하기, 나를 오래 참으시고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기예요. 주중에 성품 여행 카드를 읽고 영상을 보면서 체크하세요. 오래 참으시는 성품을 연습해요. 가정에서 성품 여행책을 읽으면서 말씀 외우기, 한 단어 쓰고 읽기, 기도하기 미션을 완수하고 체크하세요. 성품 카드는 성품 여행책에 붙여주세요.